안녕하세요 형님들, 민근추입니다. 예, 지금은 수요일마다 파리에 박물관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피카소 전시관이 원래 여섯 시까지 하는데 매주 수요일만 저녁 아홉 시까지 한다고 해요. 지금 여섯 시인데 한번 가보고 있습니다. 멋있어, 멋있어. 와, 진짜 멋있네요. 아, 아니 이게 무슨 일이고. 어, 형님들 지금 제가 박물관 갈라 했는데 길래 왔거든요. 한 십 분만 걸으면 돼서. 어, 근데 와, 환승역이 빵테온이네? 와, 웅장하다. 처음 오는데도 이 건물이 뭔지를 알고 있는 내가 신기하네요. 와, 판테온으로 순례를 갈 거야. 판테온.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지하철역 찾아가지고 이제 그 museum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저기가 박물관인데 이제 가기 전에 또 배고프니까 대충 한번 둘러볼까요? 뭐가 팔지? 카트, main dish, 어... 주변에 이 집밖에 없는 것 같은데 이럴 때는 일단 목적지 도착한 다음에 생각을 해보자고요. 예, 배는 고프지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어디냐? 여기 이름이 Emplacement. Hello, I wanna go inside. Thank you. 예.
The COVID pass is
아, yes.
okay, thank you.
Thank you. Free pass. Hello, where is entrance?
Picasso.
Yeah, yeah, yeah. Yeah, Picasso exhibition.
Yes, okay. How old are you?
I am twenty-five years old.
Can I see your passport?
Yes, yes.
This way.
아, okay, thank you. Yeah. 닫혀 있고 열면 어떻게 되지? 열어볼까? 일로 가네. 극장 같은 느낌? 어, 여기 좋은 게 있네. 평면도가 있네요. 지금 내 위치고 이쪽이 아까 방금 홀이고 이 밑으로 가면 전시장이 있네요. 다 둘러봐야죠. 여긴 아닌 것 같고. 왜, 왜, 왜 여니까 다 열려? Yeah, museum. I wanna see exhibition. Ah, is it your light? Thank you. 아, 좋아? Yeah.
Merci.
아, thank you. Merci beaucoup. 방금 거기 간 데는 역시 아니었나 봐요. <laughs> Hello? 아, 멋있는 박물관 다 보고 나왔습니다. 이게 사람이 아는 만큼 보인다고 피카소에 대해 잘 모르니까 그림을 봐도 별로 감동이 없더라고요. 여기 구경하시는 많은 분들은 그림 보면서 뭔가 생각을 많이 하시던데 저는 이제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저 이제 건축물을 공부해서 앞으로 건축물을 계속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피곤하고 배도 고프네요. 뭔가 먹고 빨리 숙소로 돌아가야겠습니다. 프랑스 마트 갔다 왔어요. 우유랑 오레오랑 이렇게 샀습니다. 여행 와서 여행 유튜브 보면서 라면 먹기. 안녕하세요 형님들. 오늘은 이제 가볼 겁니다. 빌라 사보아. 한국에 있을 때부터 파리 하면은 에펠탑, 퐁피두 센터 그런 것보다 제가 가장 먼저 떠오른 거는 빌라 사보아거든요. 여기서 멀긴 한데 그 해님 숙소 옆에 지금 기차가 있어가지고 기차 타러 가는데 한 오 분밖에 안 걸려서 기차 시간에 맞춰서 나왔습니다. 좋은 것 같은데 살짝 배고프긴 한데, 아, 저거 일 유로네. 와플 싸다. 저는 빌라 사보아 쪽 가서 뭔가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뭐 프랑스식 다른 건 기대 안 해요. 그냥 빵이나 많이 먹고 가는 걸로. 음식도 비싸니까 아껴야죠. 저거 타고 가면 될 듯. 이 층 기차. Express 고. 음. 다운 듯. Thank you, sir. 빌라 사보아. 아, thank you. 저기라고 하네요. 빌라 사보아가 어떤 건물인지는 건축학과 학생이라면 무조건 다 알고 있는 건데 저기야? 빌라 사보아 르 꼬르뷔지에. 아, 진짜 실화인가? 진짜 왔는데 이거 진짜 있는 건물이네. 와, 와, 미치겠다 미치겠다. 이거를 진짜 오네.
와, 빌라 사보아 근대 건축의 표본이 되는 건축. 와, 꼬르비제는 이제 지금 한국의 아파트를 최초로 만든 사람이자 한국 스타일의 도시 계획이 이제 르꼬르비제가 말한 그 방법이죠. 와, 제가 어제는 피카소 전시장을 하는 museum을 갔다 왔는데 아무런 감동이 없었거든요. 와, 여기는 그냥 오기만 했는데 벌써 가슴이 웅장해지네. 빌라 사볼레. 나나나나나. Hello? I have, yeah, I have.
Yes? Yes, but I need to see your, your COVID pass, please.
Ah, yeah, yeah, yeah. Yeah?
Thank you.
Yeah.
And then you are a student. So do you have uh, your student card, please?
A card. Yeah, yeah.
All right.
Student card.
Yes, student card. Do you study in France or uh, in France, in Europe or in another country?
I am study at Korea. I have international card.
Yes, in Korea?
Yeah.
Ok, ok. Merci. Euh, mille neuf cent quatre-vingt-dix-sept, ça nous fait du vingt.
You,
It's six fifty, please. You have a discount because you are a student, but not from Europe, unfortunately.
yeah. Thank you.
Thank you. Then, there is a movie.
Yeah. The recent movie. Ah.
Five minutes, okay?
Yeah.
Then you can use the ramp to go upstairs, staircase, downstairs, please.
Ah, okay.
Okay? Thank you.
Thank you.
Uh, there is, there is a leaflet in Korean, if you like.
Ah, really?
Yes, we, we have a document in Korean.
Yeah. 한국 사람들 많이 오나 본데요? 이거는 뭐 백날 봐봤자 뭐 이해 못하고. 음. 간 다음에 계단으로 내려가. 내가 알기로는 여기 의자가 있는 걸로 알았는데 아니네. 내가 여기 처음 와보는데 알아봤자 뭐 얼마나 잘한다고. 일단 여기가 위치상 거실로 보이고, 이제 여기 책자를 보면은 좀 주방이 좀 실험실처럼 돼 있다고 하던데 진짜 좀 실험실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학생들 축구한다, 축구. 프랑스니까 내보 잘하겠네. <laughs> 이거는 이 사진은 뭘 보고 싶어? 문이 있네요. 건축학 배우는 사람 문 있으면 열어봐야죠. 오, 우와, 이런, 이런 공간이 또 있었네요. 와, 좋다. 네, 방금 지금 여기가 그 실험실처럼 되어 있는 주방, 주방이었고, 이 공간이 거실이었고, 같은 맥락이면은 이 문도 열리겠는데.
다 열리네요. 아마도 이렇게 방금 저처럼 이렇게 딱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한번 딱 둘러보고 이렇게 해가지고 한 바퀴 안에 딱 돌고 그 다음에 뭐 이런 차례로 나오는 것 같은데, 아씨, 문이 없네. 바보. 이제 이렇게 한 바퀴 돌았고 이쪽 또 가보고 여기 화장실, 부엌 잠겨있는 데는 이유가 있는 것 같고, 여기 잠겨있는 건 다른 화장실이네. 여기 보면 저희가 방금 여기였는데 이 문이 닫혀있는 거고, 여긴 창고, 보, 보, 바우도르. 이제 이 문을 나가면은 이 층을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야외 정원으로 이래 나왔고요. 진짜 가로로 넓은 창 완전 확 트여 있고, 일 층에는 아까 필로티를 확인했죠. 그리고 이런 부분을 보면 자유로운 입면, 파사드, 테라스, 테라스가 엄청나게 크네요. 여기가, 여기가 피니시 라인이고, 아, 여기 들어가는 길이랑 나오는 길이랑 또 다르고, 아, 좋다. 이 집이 언제 지어졌냐? 지금 오늘 지금 보고 있는 이 건물이요, 천구백이십이 년부터 천구백삼십일 년 사이에 지어졌대요. 그러니까 지금 이십일 년이고 곧 이십이 년이잖아요. 구십구 년, 백 년이 된 건축물인 거예요. 와, 근데 와, 저는 이런 집이면 지금 이천이십이 년에 살아도 좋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백 년 전 집이라네요. 보존도 진짜 잘 돼서 깨끗하고. 일단 내려갑시다. 일단 뭐 볼 수 있는 거 다 봤고, 예, 얼마나 크면은 한 층을 반을 나눠서 보여주는 거야? 이건 뭐지? 아, 축구 재밌겠다. 나도 뛰어달라고 애들보단 잘하네. 일단 뭐 화장실 닫혀있어요. 화장실이라고. 욕실. 오, 욕실로 들어가는 문이 두 개.
오, 이건 이제 좀 여기 안방이 있으면은 붙박이장이 있고, 이쪽으로 돌아가면은 뭐 한국 같으면은 그런 게 있겠죠. 그 드레스룸 같은 게 있겠죠. 백 년 전에 이렇게 했다는 것 자체가 너무 대단하네요. 이 공간은 완전 private한 공간이죠. 여기에서 여기에 침대가 있고, 여기에 뭐 옷, 옷을 넣고, 여기서 이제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고, 이런 공간이 많아서 나쁠 거는 하나도 없으니까요. 물론 지금 내가 설계하면 이런 공간이 안 나오죠. 충분하다고 판단을 했을 테니까 나는. 이제 일 층. 우리 빌라 사보아는 일 층을 많이 왔고. 오케이. 음.
Bonjour.
예?
It's just hello.
Hello. 오호. 어, 틀어지는지 보고 싶은데 안 되겠지. 만지면 안 돼. Staff only. Remain closed. 이 공간이 원래는 차고, 차고래요. 신기해. 와. 사실 여기가 지금은 박물관이에요. 박물관이라서 저 안에서 좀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혼자서 나름 주절주절 주절 하긴 했는데, 다시금 한번 설명을 하자면은 이 건물은 일 층에 이제 필로티, 그리고 이 층에 보이는 가로로 긴 창, 그리고 또 뭐 있냐, 네, 아까 옥상 봤던 옥상 정원, 그리고 또 뭐 있냐, 자유로운 파사드인가? 네, 뭐 딱 보면 알겠지만은 막 삼각형도 있고, 막 일 층에는 보면은 막 앞으로 왔다 뒤로 왔다 그런 느낌의 아마 자유로운 평면이겠죠? 뭐 아닐 수도 있어. 근데 맞는 것 같네. 일 층 파사드, 이 층 파사드 이름 말하는 거 보니까 평면도 자유로울 수 있죠. 이제 근거는 기둥만 있으면은 되기 때문에 그 비내력벽은 매 층마다 아무런 위치에 놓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뭐 이미 다 알고 있던 거고, 그냥 네, 이미 다 알고 있던 거고, 그냥 건축과 특성상 감동이 있을 수밖에 없는, 네, 그냥 당연한 건물에 당연히 왔네요. 참고로 저 아직 파리 왔는데 에펠탑도 안 가봤어요. <laughs> 빌라 사보아 먼저 왔어요. 피카소랑 르꼬르비제랑 좀 인지도 측면으로 봤을 때 당연히 피카소가 훨씬 유명하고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대부분 안다고 생각해요. 이제 르꼬르비제는 건축하는 사람들은 모두 배운다고 봐야죠. 모두 알죠.
근데 이제 저는 미술을 좋아는 하지만 배우지도 않았고 아무리 그렇게 유명한 사람이라 해도 감동이 없을 수밖에 없고요. 저는 이제 이거를 배우는 사람으로서 건축가의 작품을 직접 찾아와서 보게 되니까 그 감동은 이루 말할 수가 없네요. 이게 파리 옆에 있는지도 몰랐고 여기를 최근에, 최근에 알게 됐거든요. 여기 있다는 거를. 그냥 여러 가지 이유로 감동이 꽂혀오르네요. 이건 뭐야? <laughs> 아, 옥상에서 화장실에 빛 들어가라고 이래 놨네. 그래, 옥상에 공간도 넓은데 이래 천창 뚫어 놓으면 좋지. 아, 이거 존재 자체를 몰랐네. 봐봐, 아까 제가 잠겨 있다고 했던데 둘 다 화장실인데 어, 한쪽은 열려 있었나 보네. 어, 들어가지 말라 돼 있는데 나 영어 모르니까 몰라서 들어갔어요. <laughs>
We are closing the house.
와? 아, 네, 이거 나 뭐지? 여기 와, 너 거의 한 사십 분 있은 것 같은데? 이 시간 끝났다고 나가래요. 아, 진짜 어제 여기 그 뭐지? 여기 아니고 미, 박물관, 미술관 그런 데 갔을 때는 그냥 그 피카소 그림 보고 그냥 감흥 없어서 그냥 푹 지나갔는데, 와, 여기는 무슨 방 하나하나를 겁나 유심히 보고 막 그래요. 와. 여긴 이제 아마 살면서 다시는 안 올 거예요. 하지만 그렇기에 이제 살면서 한 번 오는 이 공간이 더더욱 특별하다고 밖에 생각이 안 드네요. 진짜 한 번 왔는데 아, 너무 좋았어요. 그만할래. 이제 집 갈까? 나가야 되나 봐요. 밖, 밖에는 좀 더 있어도 될 줄 알았는데 직원들이 나오네. 오늘 이걸로 느낀 결론은 이제 내가 어떤 분야든 뭔가에 대해 조금이라도 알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여행에 좀 더 풍부함을 더해준다고 생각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게 건축이고, 저는 여기서 감동을 받았고, 사람은 알고 있는 만큼 보인다 하잖아요. 저는 피카소 그림을 보고 아무런 감흥이 없었고, 이제 일반 사람들은 이걸 보고 아무 감흥이 없겠죠. 사람마다 다른 거니까.